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암환자가 된 후 일 년 동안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또 마침 얼마 전에 치료한 지 일 년이 딱 되었거든요. 일단 저는 지금 항암제를 두 가지를 동시에 쓰고 있는데요. 어, 요새는 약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항암제를 함께 쓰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하나는 삼 주에 한 번 본원에 올라와서 맞아야 되는 주사제이고, 어, 나머지 하나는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약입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일 년에 일억 정도가 필요합니다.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죠? 저도 그렇게 생각. 삼 주에 한 번 맞는 주사제는 한 번 맞을 때마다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요. 정확하게는 사백이십일만 원. 몸무게별로 약 용량이 늘어나면서 비용도 올라간다는데 저는 현재 사십이 킬로그램입니다. 삼 주에 한 번씩 병원에 갈 때마다 먹는 약도 받아오는데요. <clears throat> 먹는 약은 삼 주에 백오십만 원입니다. 정확히는 백사십칠만 원. 일 년이 열두 달이니까 한 달을 사 주라고 치면 총 열여섯 번이 있으므로 육백 곱하기 십육 해서 총 구천육백만 원이 들어갑니다. 여기서 뭐 이렇게 병원에 입원했을 때 드는 입원비나 검사 비용 등등 더 들어가고 빠지는 부분이 있겠죠. 어쨌든 거의 일 년에 일억 정도가 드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더 든다.
아, 더 딱 일억. 내가 계산해봤단 게 생각보다 많죠? <laughs> 어...
많지요.
<laughs>
그렇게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요?
네. <laughs>
고가약을 써야 되니까 막 일억씩 이억씩 들어가니까 나라에서 무슨 뭐 얼마만 내면 된다 그러지만 그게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거기가 휘청휘청. 어, 제가 지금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 이유는 비급여 항암을 하고 있어서 그런데요. 암 종류별로 보험이 되는 약제가 일 차 치료에는 뭐, 이 차 치료에는 뭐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데, 저는 또 희귀암이어서 효과 있는 약제가 별로 없기도 하고 원래 신장암은 또 그렇게 약제가 많은 편은 아니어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비급여 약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일 차 치료제로 보험이 되는 약제를 사용했을 때 효과 있을 확률이 오 퍼센트라고 하셨었거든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지금 쓰고 있는 신약을 쓰게 되었고요. 그리고 뭔가 암이라고 하면 저희가 약간 생각할 수 있는 큰 병 중 하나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돈이 좀 들긴 들겠지 했는데 이렇게 많이 들 줄은 아무도 몰랐다. <laughs> 그리고 또 제가 쓰고 있는 항암제가 특히 비싼데 면역항암제라고 제일 최근에 나온 신약입니다.
지금 이 가격은 제가 항암을 한 일 년 정도 했는데 반년 전부터 제약회사에서 백만 원 정도를 인하시켜서 원래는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사백오십만 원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약값이 솔직히 일 년에 일억이면 좀 너무 크잖아요. 비용 부담을 더 이상 하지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될 때는 치료를 중단하게 됩니다. 보험되는 약제 더 늘려주세요. 제발. 그리고 이제 저처럼 이렇게 희귀한 암이 아니더라도 결국 모든 암은 다 보험이 되는 약제가 정해져 있다 했잖아요. 그래서 일 차 치료하고 이 차 치료하고 삼 차 치료하다 보면 결국은 저처럼 이렇게 비보험되는 약제를 써야 할 수밖에 없다는 점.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아, 진짜 임상이 최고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된 게, 저도 아프기 전에는 임상? 그거 약간 효과 검증도 안 된 약제들로 실험하는 거 아닌가? 내 몸으로? 이렇게 했는데, 물론 맞긴 맞지만 일단 어 뭐야 왜 이렇게 올라가 있어? 일단 어쨌든 제일 최근에 나온 신약이고, 그리고 임상에 참여하면 비용이 하나도 안 든다는 점. 검사를 진짜 엄청 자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검사로 마음속 불안도 없앨 수 있고 그 검사도 무료라는 점. 가지고 저도 지금 쓰는 약이 쓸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든 내성이 생기든 간에 약을 바꿔야 될 때가 오면 저한테 맞는 새로운 임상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은 저한테 맞는 임상은 따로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약값뿐만 아니라 검사비도 많이 들기도 하는데, 그건 이제 암 진단받고 초반에 이제 막 검사 다양하게 할 때는 많이 들었었고, 암을 진단받은 후에는 중증 환자가 적용되어서 보험이 되는 검사는 오 퍼센트 비용만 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일 년 동안 든 비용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
임상 실험하는 거 있잖아.
응.
그게 썩 좋은 건 아니래. 실패하는 경우가 많대.
약이 없으니까 아는 거지 뭐. 아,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제가 처음에 암 진단 받았을 때 진짜 비싼 병실에 갔었거든요. 그때 당장 이 본원에서 검사를 해야 되는데 병실이 하나도 없다길래 특실을 갔었는데, 뭐라고?
백삼십만 원. 백삼십만 원.
아, 백삼십만 원?
어,
아, 아, 네. 그래서 그때 백삼십만 원이 들었었는데 이제 저는 그때 막 암 진단 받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그 병실에 갔는데 간호사분들이 다 너무 친절하고 막 두 시간마다 와서 제 상태를 봐주시고 이래서, 아, 저는 아, 진짜 이렇게 큰 병에 걸리면 암 환자가 되면 이런 대접을 받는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돈의 힘이었다는 거.
브이아이피 병실.
다시 일반 병실로 돌아오니 그냥 환자 일이 되었습니다.
나도 백팔십만 원짜리 갔었어.
맞죠? 여기 병실 없으니까 맞죠?
난 백팔십짜리 갔었어.
어, 이게 특실도 또 여러 개 있더라고.
아, 택시도 여러 개 있나?
어, 우리 그래서 이렇게 잠시 이야기가 샌 것 같지만 전 이제 갑니다.
좀 더 가까이에서도 한번 불가리스 먹어보겠습니다.
또 서서 하는 거 해봐. 먹고. 자, 흔들었다.
일단 지금 안 하니까.
너무 손 좀 씻고 올게.
너무 먹고 싶었다. 요구르트. 진짜 제 상상 속의 맛 그 잡채고요.
초코빵 줄까?
빵 안 먹어야겠다.
소금.
나 이거 먹어야 돼.
안 먹어? 응, 괜찮아. 자, 자. 손을 만지지 마. 손 씻어야.
나 스시스파.
언제 씻었노? 얘는 맨날
왜 소금이 하나도 없지? <laughs>
소금 좀 털어비타 금방에 나가마.
아, 소금빵인데 소금 없는 소금빵.
어, 소금 좀 줄까?
응.